잠에서 깨어보니 세상이 온통 낯설고 아무도 내 이름을 불러주는 이 없어 나도 내가 아닌 듯 해라. 그 아름답던 기억들이 다 꿈이었던가. 한마당 타오른 그 불길이 정녕 꿈이었던가. 누군가 말을 해다오 내가 왜 여기 서 있는지. 그 화려한 사랑의 빛이 모두 어디로 갔는지. 멀리 돌아보아도 내가 살아온 길은 없고 비틀거리는 걸음 앞에 길고 긴 내 그림자. 누군가 말을 해다오 내가 왜 여기 서 있는지. 그 화려한 사랑의 빛이 모두 어디로 갔는지.
멀리 돌아보아도 내가 살아온 길은 없고 비틀거리를 걸어봐도 길고 긴 내 그림자.
야, 인생을 노래한 것 같아요.
아,
아,
저 국장님 한마디만 할게요.
멋있어요.
말씀하세요.
예전에 피디 생활하실 때 그때는 노래방 가셨죠?
예. 그 노래방 가셨죠?
그때 노래방 가시면 마이크 잡고 안 나오셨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너무 노래를 하시면서 즐거워하는 그 모습
네, 앵콜 많이 나오셨을 것 같아요.
예, 노래 많이 불렀습니다. 제가 진짜.
네.
다 배렸다고요?
아니, 노래를 많이 불렀다고.
그렇죠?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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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주 즐거워하는 그 모습, 옆모습 제가 봤거든요. 오늘, 어.
저희 같이 봤어요.
예, 같이 왔어요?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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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이렇게 구강이 앞으로 이렇게 좀 돌출되신 분들이 노래를 잘한다고 합니다.
네.
저 빼고.
<laughs> 자,
아, 우리 국장님 <laughs> 노래하시는데 정말 잘하셨어요. 여봐요, 음반 내라고 했죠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음반.
네, 음반 내라고
음반 내라고
고맙습니다.
하시네요.
했어요. 지금 가수님.
임동문 가수 박미란님 오셨다. 박미란 반가
네.
미란 씨 좀 늦으셨다.
최은주님. 예.
네, 반갑습니다.
큰일 났다. 국장님 노래 저렇게 잘하는데 음반 내셔야 돼. 최은주님. 예.
그런.
최현주님.